이번에는 매매대금 반환 청구 소송의 청구원인 작성 방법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영상을 모두 시청하시면 사례를 통하여 판매자가 사실을 고지하지 않은 경우 매매대금 반환 청구 소송을 할 수 있는지, 매매대금 반환 청구 소송에서 필요한 요건이 무엇이며, 청구원인은 무엇이고 어떠한 형식으로 기재하는지, 내 주장을 입증할 증거자료는 무엇이 있는지 확인하여 청구원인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샘플과 함께 영상을 시청하시면 내용들을 더욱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중고차 등을 판매할 때는 한 번 이상 사용된 차이므로 성능 점검표를 함께 교부해야 하고 차의 상태에 대해서 정확히 안내한 후에 판매해야 합니다. 만일 중고차를 샀는데 중개인이나 매도인의 말과 다르게 문제가 발생하였다면 매매대금 반환 청구를 통해 계약금을 받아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을 통해 판매자가 물건의 상태를 정확히 안내하지 않은 상황에서 매매대금 반환을 청구하기 위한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20대 남성 이모 씨는 집과 거리가 먼 회사에 취업하게 되어 승용차를 마련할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사회초년생인 만큼 많은 돈을 모아두지 못해 중고차를 구매하기로 했는데요. 2022년 7월 12일 이모 씨는 서울시 도봉구의 한 중고차 매장을 찾아갔습니다. 그는 중고차 중개인을 통해서 300만 원을 주고 매도인으로부터 중고차를 매수했습니다. 매매를 하면서 중개인은 해당 중고차의 상태가 아주 좋다고 설명하였고, 중고차 구매가 처음인 이모 씨는 성능 점검표를 교부받지 않은 사실을 깨닫지 못했는데요. 하지만 중개인의 말과 다르게 해당 중고차를 사용해보니 잔고장이 잦았고 이모 씨는 이를 수상하게 여기고 정비소에서 감정을 받았습니다. 알고 보니 해당 중고차는 침수차였는데요. 침수 과정에서 센서 등이 손상되어 잔고장이 자주 일어나는 것이었습니다. 해당 중고차를 구매한 매장으로 찾아가 환불을 요청했지만 매장 측에서는 침수차임을 고지할 의무가 없고 또 차량의 내부를 정확하게 확인하지 않은 이모 씨에게도 잘못이 있다고 주장했는데요. 환불 요청이 받아들여지지 않자 이모 씨는 매매대금 반환 청구 소송을 제기할 것을 결심했습니다. 청구원인은 소송을 제기하게 된 원인이 무엇인지 설명하는 것입니다. 즉, 요건 사실을 잘 설명하여 법률관계가 발생하게 된 사실관계에 대해 기재하는데요. 계약 취소 또는 해제에 의한 매매대금 반환 청구 소송의 기본적인 요건 사실은 매매계약의 체결이 있었는지, 매수인이 대금을 지급하였는지, 매매계약이 취소 또는 해제되었는지입니다.
청구원인은 앞서 설명한 요건 사실을 주장하면서 나의 주장을 뒷받침할 수 있는 입증자료도 함께 제출해야 하므로 나에게 발생한 상황에서 어떠한 증거가 있는지 확인하고 그 증거를 기반으로 청구원인을 작성해야 합니다. 우선 법률 문서는 내가 주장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간단명료하게 작성하는 것이 중요하므로 매매대금 반환 청구 소송에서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하는 내용의 목차를 보면서 함께 작성해 보겠습니다. 당사자들의 관계는 사건의 배경을 파악하기 위한 항목으로 원고와 피고의 사이가 어떤 관계인지 간략하게 설명합니다. 이 사건의 발생 경위에서는 매매계약 체결의 경위와 매수인이 대금을 지급한 사실과 계약이 해제된 사실을 설명하는데요. 우선 원고가 피고와 매매계약을 체결하여 피고에게 대금을 지급하였기 때문에 매매계약서와 영수증을 함께 제출하여 해당 사실을 입증하였습니다. 그래서 피고는 원고에게 정상적인 차량을 인도해야 할 채무가 발생하였다는 사실을 함께 기재하였습니다. 다음은 어떠한 사유로 피고가 원고에게 매매대금을 반환해야 하는지 설명하였습니다. 이번 사례는 원고가 피고에게 구매한 차량을 사용하면서 잔고장이 잦았고 정비를 받은 뒤에 해당 차량이 침수 차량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요. 피고가 원고에게 침수 차량이라는 사실을 고지하지 않아 원고가 차량을 구매한 것은 원고를 기망한 행위이기 때문에 민법 110조에 의하여 구매 의사표시를 취소할 수 있다고 주장하였습니다. 그리고 만일 피고가 사실을 고지하지 않은 행위가 사기에 이르지 않아도 원고는 침수 차량인 사실을 모르고 착오로 구매 의사를 표시한 것이므로 민법 109조에 의하여 구매 의사표시를 취소할 수 있다고 주장하였습니다. 또한 실제로 차량에 이상이 있었던 사실을 입증하기 위해 정비 내역과 피고가 매매대금 반환을 거절한 사실을 입증하기 위해 통화 녹취록을 증거 자료로 함께 제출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소결로는 피고는 원고의 청구 금액에 대하여 대금을 지급한 날부터 민법상 이자와 소송촉진법상 법정이율을 함께 청구한 금원을 지급하라고 기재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은 위에서 작성한 청구 원인의 내용에 따라 원고의 승소 판결을 구한다고 기재하여 소장을 완성합니다. 입증 방법이란 나의 주장을 입증할 수 있는 증거를 말하며 청구 원인에서 함께 기재해 주었던 증거들을 순서대로 제출합니다. 그리고 모두 작성한 소장은 피고의 주소지 관할 법원에 접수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구매 당시에 판매자가 사실을 고지하지 않았기 때문에 구매 의사표시를 취소하고 매매대금을 청구하기 위한 매매대금 반환소송의 청구원인 작성 방법을 살펴보았는데요.
청구원인은 제목만 보아도 원고의 주장을 한 번에 파악할 수 있도록 간략한 목차와 목차에 따른 요건 사실을 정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원고와 피고 사이의 매매 계약이 체결되고 대금을 지급한 사실 그리고 어떤 사유로 계약이 해제되었는지를 입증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럼 여러분도 이번 영상과 샘플을 참고하여 상황에 맞는 청구 원인을 작성해보세요.